안녕하세요 여러분. 목감기가 심하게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좀 안 나와요. 어쨌든 오늘은 그 LF 소나타가 좀 똘똘한 녀석이 들어와서 이 차 소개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일단 2.0 스타일 모델이고요. 네, 나와 있듯이 뭐 정찰제, 실주행거리, 완전 무사고, 신차 보증 기간이 돼요. 네, 2016년식 각자죠. 네, 만 킬로도 안 탔어요. 흰색이고요. 저희 CS모터스 차량이고요. 일단 성능을 보면은 네, 일단 뭐 발행번호 LF소나타 26주 0736 16년 연식으로 나왔고요. 최초 등록일은 2015년 12월 21일이고요. 검사 유효기간 4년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뭐 특별 이력이나 용도 변경 아무것도 없어요. 침수나 화재, 뭐 렌트, 리스, 영업료 아무것도 없고요. 그 다음에 뭐 신차 그대로 교환이나 판금, 뭐 흠집, 요철, 부식, 손상 아무것도 없이 다 깨끗해요. 단순 수리도 하나도 없고요. 그래서 혹시 몰라서 제가 네, 요거 카히스토리 조회를 해봤어요. 26주 0736, 그러니까 26주 0736 이거 조회를 했는데 16년형 15년 12월 21일날 최초 보험을 든 날짜가 그 최초 출고일이겠죠. 2000cc고, 그 다음에 정보 조회 날짜 오늘 제가 2월 18일 날 조회를 해봤어요. 용도 변경 없고요. 소유자 변경 1에 돼 있는데 이거는 다음 거 보시면은 예, 상세 누르면 여기 2019년 6월 4일 이날 상사 상품용으로 이전을 쳤다 이 얘기예요. 뭐 전손, 침수, 도난, 뭐 차량 번호 변경 아무것도 없고요. 허자나 호자, 하자 이런 것들은 차량 번호 변경을 하거든요. 그 차로 그대로 할 수가 없으니까. 그 다음에 중요한 거, 내 차 피해 상대차 가해 아무것도 없어요. 뭐 이런 거 뭐 예, 상품 위치 뭐 상위 77% 이상에 위치합니다. 1960만원까지 대출이 됩니다. 이런 내용 카히스토리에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<clears throat> 미세 누유, 불량, 누유, 누수 뭐 아무것도 없고요. 이런 거 있어도 뭐 성능에서 보장해주냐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왜냐면은 소모품 3년에 6만, 2018년 12월 21일 이건 지났네요. 근데 엔진 미션 5년에 10만, 2020년 10만이 되기 전에 블루엔즈 가시면은 엔진과 미션 부분 보장을 받으실 수 있으세요. 네. 그리고 유의사항 그때 봤죠? 저번 영상 때 이 차 26주 0736 차량을 이제 점검을 하면서 앞뒤를 촬영을 한 거예요. 타워에 이분이 하신 거고, 예, 저희 CS모터스 차량이고요. 6월 10일 날 성능을 받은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사진을 한번 볼까요? 네, 전면 사진. 이따 차를 직접 보러 갈 건데 그 전에 이렇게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. 후방 감지기 있고요. 선루프는 없고요. 후방 카메라도 없고요. 엔진 깨끗하죠. 이런 거는 뭐 대부분 약품 처리를 하는데 이거는 거의 신차급이니까 깨끗해요. 안에 스마트 키가 없어요. 이 소나타가, LF 소나타가 스타일, 이거 보면 되죠. 뭐 1.6, 2.0, 2.4, 1.7 나눠지는데 휘발유는 1.6, 2.0, 2.4인데 이 차는 스타일이에요. 스타일이 등급이 스타일, 케어 플러스, 스마트, 프리미엄 이렇게 크게 네 등급으로 나뉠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스타일 기본, 그 다음 스타일 스페셜, 케어 플러스도 스페셜이 있고요. 스마트도 스페셜이 있고 프리미엄도 스페셜이 있어요. 기본이랑 스페셜이 두 개가 또 나눠져 있어요. 그러니까 하나, 둘, 셋, 넷. 크게 8가지로 보시면 되는데 이건 스타일 기본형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스마트 키나 뭐 딴 옵션이 조금 빠질 수는 있어도 워낙 차가 연식 좋고 키로수가 좋기 때문에 이런 차 괜찮죠. 열선 있네요. 열선. 그다음에 8790, 0.9만이라고 되어 있는데 8790 탔고요. 네, 핸들 리모컨 있고요. 에어백 있고요. 정확히 보이죠? 여기 열선. 블루투스야 뭐 당연히 되겠죠. 안되나? 정민이 형, 형 소나타 블루투스 안 돼요? 안 돼요? 안 된다네요. 아쉬운 게 좀 가죽 시트가 없는데 이거 뭐 씌우면 돼요. 그리고 요새는 가죽 시트 차갑다고 많이들 안 하시고 직물로 하시는 분도 많아요. 이거 뭐 전동 시트, 제 차도 전동 시트 있는데 필요 없어요. 그냥 드르륵 탁 당기는 게 훨씬 더 빠르고 간편하니까. 네, 이 정도 뭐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에어백, 블박 있어요. 블박. 작동 유무는 뭐 모르지만 어쨌든 블박이 8,000km 탔는데 뭐 고장 나봐요. 얼마나 고장이 났겠어요. 그리고 고장 났어도 뭐 다 신차 보증이 되니까.
휠도 깨끗하고요. <clears throat> 후방 감지기, 에어백도 다 있네요. 2채널 후방 감지기 이렇게 있어요. 오토, 사이드밀러, 전동. 네, 이 정도 보시고 제가 직접 올라가서 차를 한번 볼게요. 네, 제가 이제 차 앞에 왔는데요. 확실히 16년식에 만 킬로도 안 탄 차량이라서 그런지 제가 시동을 걸어봤는데 엔진 소리도 굉장히 조용하고요. 그 다음에 외부도 굉장히 깔끔해요. 그래서 이제 본넷을 열어서 한번 볼 텐데요. 네, 이 부분이 이제 펜다 푸는 자국, 굉장히 페인트가 벗겨져요. 이 부분을 수리를 하게 되면은 굉장히 깔끔하죠. 본넷도 마찬가지로 후드도 마찬가지로 이게 떼지 이 페인트가 벗겨진 게 아니에요. 앞부분도 마찬가지고 이런 볼트 푼 부분, 이런 부분. 네, 앞에는 이제 전혀 사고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하우스나 인사이드 패널이 먹었을 경우에는 이쪽 사고가 났을 경우 무조건 이거를 풀어야 돼요. 근데 전혀 큰 자국이 없어요. 네. 그리고 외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창문 제가 열어놨어요. 이 휠. 이 모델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타일 모델이에요. 그래서 그냥 흔히 말해서 깡통이에요, 깡통. 근데 뭐 이 가격에 이 LF 소나타 탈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제 제가 운전석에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건 광 내서 약품 처리해서 깨끗해요. 네, 운전석입니다. 보시면은 이 키로수 8790 돼 있고요. 이게 지금 시동 걸려 있는 상태예요. 다시 한번 걸어 볼까요? 시동 껐고요. 시동 걸어 볼게요. 네, 엄청 조용하죠? 에어컨도 이게 스타일 모델이라 네, 에어컨도 잘 나오고요. 107.7.
강화 병원비 걱정 없는 든든한 나라.
네, 이렇게 잘 나오고요. 블박도 있고요. 이 하이패스 룸미러가 없네요. 네, 제가 액션캠이 없어서 고프로가 없어서 핸드폰으로 찍고 있어요. 이게 또 단점은 뭐냐면은 이제 직물 시트라는 점. 스타일이라 어쩔 수가 없어요. 뒤에는 뭐 거의 타지도 않은 것 같아요. 신차 냄새 그대로 나고요. 네, 선루프 없고요.
네, 제가 앞뒤로만 왔다 갔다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변속 시 충격 전혀 없고요. 신차 보증이 돼 있기 때문에 문제 생기시면 블루핸즈 들어가시면 무료로 다 해드릴 수 있어요. 예, 해드릴 수 있어요가 아니라 해드려요. 그쪽에서 굉장히 친절하게 잘 해주세요. 한번 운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간단히 차량을 확인하고 왔는데요. 옵션은 조금 부족해요. 근데 일단 HID도 없고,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HID도 없고, 요새는 LED로도 많이 나오고 하는데 전 할로겐이에요. 그래도 차량 가격과 또 LF 소나타잖아요. YF도 아니고 LF 소나타를 저렴한 가격에 좋은 연식에 좋은 키로수가 너무 좋아요. 8,000km. 그런 차량을 살 수 있다는 큰 메리트가 있으니까요. 저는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저희 영상, 유튜브 영상인데 댓글이 너무 없어요. 중고차는 주차장 이분 제 짝꿍이에요. 옆에 앉아서 지금 스타하고 계시는데, 예, 이분이에요. 이분 지금 스타하고 있어요. <laughs> 그분이 달아주신 거고, 이거는 책임보험 부분은 9분 10초부터 보세요인데 제가 이거 수정하는 걸 모르겠네요. 그리고 이분은 경산분이신데 차를 사는데 책임보험 같은 거 궁금하다고 연락이 오셨어요. 그래서 제가 알려드렸거든요. 그래서 목소리가 좀 이래서 불친절하게 들리실 수 있을 텐데 저는 굉장히 성심성의껏 말씀드린 거거든요. 그 딜러분하고 통화도 하고 다 해드렸어요. 그래서 잘 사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이렇게 언제든지 저한테 차를 안 사시더라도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 충분히 도와드리고, 사고라던가 수리, 렌트, 신차 렌트, 신차, 폐차, 압류차, 등등 다 제가 딜러가라면 싸요. 그러니까 제가 다 도와드릴 수 있고, 또 딴 데서 사는데 이게 좀 궁금하다 하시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알려드릴 테니까요. 댓글 좀 달아주세요, 여러분. 굉장히 큰 힘이 된답니다, 댓글은. 유튜버 분들이 그런 말씀 하실 때 무슨 힘이 되나 이랬는데, 이 댓글 보면은 아침에 일어날 때 댓글 안 달려있으면은 막 우울증 올 것 같아요. 좀 많이 좀 달아주시고요. 그리고 저 블로그도 운영 중이에요. 이거 오늘 만든 건데 열심히 만들고 있어요. 영상은 같이 올라가긴 하는데 조금 이제 차별을 둬서 하려고요. 그러니까 블로그나 유튜브 영상 많이 좀 봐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꼭 좀 댓글 부탁드리고요. 제가 아직 뭐 액션캠이나 고프로 뭐 이런 게 없어가지고 영상이 많이 안 좋아요. 마이크도 이거 겨우 하나 구한 거예요. 근데 아까 차 직접 보는, 같이 본 영상 보니까 잡소리 너무 심하고 그러는데 제가 좀 돈 많이 벌어서 보완해가지고 영상 깔끔하게 나오게 할 테니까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요. 네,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